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고들 자료는요. 어쩌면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역설, 바로 그 핵심 질문을 다루고 있어요.
네.
2000년 전 한 인물의 그 끔찍한 죽음이 어떻게 오늘날 우리에게 뭐 구원이라든지 기쁨 같은 단어랑 연결될 수 있는가 하는 거죠.
그렇죠. 상식적으로는 완전한 패배고 절망의 상징인데 말이죠.
맞아요.
보내주신 자료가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드는 티모시 켈러 목사의 설교문인데요. 이 설교가 누가 봐도 실패한 사건인 그 십자가 처형을 어떻게 초기 기독교인들이 신앙의 중심으로 심지어 무한한 기쁨의 원천으로까지 받아들일 수 있었는지 그 논리적이고 또 감정적인 여정을 따라가더라고요.
아, 단순히 믿어라가 아니라 왜 믿게 되었는가를 파고드는 거군요.
네, 집요하게 묻는 거죠.
바로 그 왜가 정말 궁금한 지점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설교의 흐름을 따라서 이 거대한 퍼즐을 한번 같이 맞춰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설교가 제시하는 세 가지 큰 질문을 따라가 볼 텐데요. 첫째, 예수는 도대체 뭘 하러 왔는가? 둘째, 왜 하필 그런 끔찍한 방식으로 그걸 해야만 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2000년 전의 이야기가 지금 나랑 무슨 상관이 있는가?
네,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단순한 요약을 넘어서 그 논리 뒤에 숨어있는 깊은 의미까지 같이 탐색해보면 좋겠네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 예수는 무엇을 하러 왔는가? 이 설교가 예수가 자기 목숨을 내주러 왔다고 한 그 말에서 시작하는데요. 이게 당시 다른 종교 창시자들과 비교하면 정말 이례적인 길이었다, 이렇게 지적하더라고요.
적들을 물리치거나 공동체를 세우거나
그렇죠. 가르침을 널리
펴고요.
네, 존경받으면서 천수를 누렸죠. 그러니까 그분들의 삶 자체가 그 가르침의 증거가 된 셈이에요.
맞아요. 그런데 예수는
정반대였어요. 30 초반에 적들 손에 붙잡혀서 공개적으로 조롱당하고 처형당했잖아요.
네,
이건 누가 봐도 실패한 혁명가, 실패한 종교 지도자의 전형적인 마지막 모습이죠.
맞습니다. 그래서 자료에서 인용한 그 유대 백과사전의 구절이 정말 날카로워요. 당시 상식적인 유대인의 관점에서 진정한 메시아는 그런 죽음을 겪을 수 없다고 아예 단언하거든요.
아, 그럴 수 없다.
네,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고 절규한 건 이건 메시아가 아니라 오히려 신에게 버림받았다는 명백한 증거로 보였다는 거죠.
와, 그러니까 기독교의 가장 핵심 상징인 십자가가 당시에는 그가 가짜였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였다는 거네요.
바로 그거죠.
이보다 더 큰 아이러니가 있을까요? 여기서부터 이제 미스테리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도대체 그의 제자들은 이 명백한 패배의 증거를 어떻게 영광의 상징으로 또 기쁨의 원천으로 바꿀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설교가 아주 중요한 구분을 제시합니다. 제자들이 만약에 단지 무엇이 일어났는지만 알았다면, 그러니까 예수가 죽었다는 그 사실만 알았다면 그들도 그냥 흩어졌을 거라는 거죠.
아, 다른 실패한 운동들처럼요?
네, 하지만 그들은 그 죽음이 왜 일어났는지를 깨달았고 그 순간 모든 게 바뀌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 이유에 대한 이해, 그게 바로 절망을 희망으로 바꾼 열쇠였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 죽음의 이유, 그러니까 왜에 대한 해답이 바로 두 번째 질문하고 연결되겠네요. 왜 그는 죽어야만 했는가? 여기서 몸값, 랜섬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처음엔 좀 차갑고 거래처럼 느껴졌어요. 내 목숨을 너희의 몸값으로 주겠다. 이게 정확히 무슨 의미일까요?
네, 그 단어가 주는 어감이 좀 그렇죠. 하지만 당시 문화적 배경을 이해하면 의미가 훨씬 깊어집니다. 설교에서도 설명하다시피 그 몸값으로 번역된 단어가 단순히 돈 거래를 의미하는 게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구체적으로는 전쟁 포로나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 지불하는 대가, 이걸 가리키는 말이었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단어 안에는 속박으로부터의 자유라는 개념이 딱 포함되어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단순한 빚청산이 아니라 그 그림 자체가 해방이라는 거군요.
네. 그리고 이 해방이라는 개념에는 두 가지 중요한 측면이 있다고 설교는 분석해요. 하나는 객관적인 측면, 즉 실제로 빚이나 대가가 지불되는 외부적인 사건이고요.
네.
다른 하나는 그 결과로 내가 자유를 얻게 되는 주관적인 경험이에요. 이 두 가지가 모두 충족되어야 진짜 해방이 일어난다는 거죠.
객관적인 사건과 주관적인 경험. 아, 자료에서 마하트마 간디의 예를 든 게 바로 이 지점이었죠?
맞습니다. 간디는 예수의 죽음이 보여준 그 희생적인 사랑의 본보기라는 주관적인 측면은 깊이 존경하고 받아들였어요.
인류를 위한 위대한 모범이다. 이렇게.
네, 하지만 우리의 죄에 대한 객관적인 빚을 갚았다는 개념? 그러니까 뭔가 신비하고 기적적인 효력이 있다는 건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죠. 왜 전능한 신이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 그런 끔찍한 대가가 필요한가? 바로 이 질문에 걸린 거예요.
사실 그게 많은 사람들이 걸려 넘어지는 지점인 것 같아요. 사랑의 신이라면서 그냥 내가 너희를 용서한다 선언하면 안 되나? 왜 굳이 피를 흘려야만 했지?
맞아요.
이 질문에 대해서 설교가 아주 현실적인 비유를 들더라고요. 누군가 내 차를 야구방망이로 부수는 그 비유요.
네, 그 비유가 이 문제의 핵심을 잘 보여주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누군가 내 소중한 차를 완전히 박살내고 있어요. 유리창 다 깨지고 엔진까지 망가뜨렸어요.
끔찍하네요.
근데 그 사람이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사과해요. 그때 경찰이 와서 아, 이분이 진심으로 뉘우치는 것 같으니까 그냥 없던 일로 하시죠 라고 말한다면 과연 네, 그러죠 하고 쉽게 말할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하죠. 뭐 개인적인 복수심을 떠나서라도 그 망가진 차는 어떡해요? 수리비는 누가 내나요?
그렇죠.
그 비용은 가해자가 내든 제가 감수하든 아니면 뭐 보험사가 내든 누군가는 반드시 지불해야 하잖아요. 허공으로 사라지는 빚은 없으니까요.
바로 그거예요. 모든 잘못에는 대가가 따라요. 그리고 설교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아, 더 있어요?
단순히 비용 문제를 넘어서 만약 내가 그 가해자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아무 대가 없이 그냥 용서하는 것이 과연 그 사람 자신과 사회 전체 그리고 정의를 위해 옳은 일일까? 이런 질문을 던지죠.
음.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용서받는 경험이 그 사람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까? 오히려 자기 행동의 무게를 전혀 깨닫지 못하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듣고 보니 그렇네요. 인간 사회의 작은 정의 문제도 이렇게 복잡한데 완벽한 사랑이면서 동시에 완벽한 정의이기도 한 신의 입장에서는 이 문제가 훨씬 더 심각했겠군요.
그렇죠. 자신의 성품 자체랑 충돌하는 딜레마였을 테니까요.
딜레마요?
네. 그냥 용서해버리면 신의 정의와 거룩함이 무너지고요. 그렇다고 용서 안 하고 심판만 하면 사랑이 아니게 되잖아요.
아,
용서할 방법을 못 찾으면 또 지혜롭다고 할 수도 없겠죠. 이 세 가지 성품이 충돌하는 우주적인 딜레마에 봉착하는 거예요.
와. 그렇다면 기독교가 말하는 십자가는 이 딜레마에 대한 신의 해답이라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그 해답이 바로 신이 그 대가를 스스로 지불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설교는 예수의 말을 다시 한번 인용하면서 강조하죠. 자기 목숨을 주러 가셨다가 아니라 주러 오셨다는 그 능동적인 표현을요.
아, 능동적으로?
네. 이건 분노한 신을 달래려고 인간이 제물을 바치는 다른 종교들의 방식과는 완전히 반대 방향이에요. 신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와서 우리가 갚아야 할 그 정의의 대가를 대신 갚아버렸다는 설명이죠.
와.
이걸 통해서 신의 정의는 만족되고 사랑은 증명되고 지혜는 드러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심판해야 할 재판관이 스스로 피고석으로 내려와서 대신 벌을 받은 셈이네요.
그렇죠.
그럼 이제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야겠네요. 그 객관적인 사건이 어떻게 개인의 마음을 주관적으로 자유롭게 할 수 있을까요? 아까 간디의 예처럼 그냥 훌륭한 본보기만으로는 부족하다고 했잖아요.
네. 오히려 완벽한 본보기는 우리를 압도하고 짓누를 수 있다고 설교는 지적해요. 예수처럼 자기를 못 박는 원수들을 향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 감동도 받지만 동시에 나는 절대로 저렇게 살 수 없어라는 깊은 죄책감, 무력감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아,
그 위대함이 오히려 우리를 더 작아지게 만들 수 있다는 역설이에요.
와, 그건 정말 생각하지 못한 관점이네요.
보통 위대한 인물들의 이야기는 우리한테 영감을 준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오히려 우리를 좌절시킬 수 있다니요?
그렇죠. 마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의 완벽한 연기를 보고 나는 평생에도 저렇게는 안 되겠구나 하고 그냥 운동을 포기하는 것과 비슷한 심리일까요?
아, 아주 적절한 비유예요. 그래서 설교가 또 다른 비유를 들어요. 만약 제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주겠다면서 갑자기 한강다리 위에서 뛰어내려서 익사한다면 그게 감동적인 희생일까요? 아니죠. 그냥 어리석고 좀 정신 나간 행동이죠. 제가 아무런 위험에도 안 처해 있는데 왜 그런 행동을 하나 싶겠죠.
그렇죠. 하지만 만약에 제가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 저를 구하기 위해 뛰어들어서 저를 밀어 올리고 대신 목숨을 잃는다면요.
아, 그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죠.
바로 그겁니다. 당신이 객관적으로 죽을 위험에 처해 있었다는 그 사실이 있어야만 저의 희생이 의미를 갖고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거예요.
아,
마찬가지로 예수가 단지 훌륭한 삶의 본보기를 보여주려고 죽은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객관적인 빚과 죽음의 위험에서 나를 구하기 위해 죽었다는 그 사실을 믿을 때 비로소 그 죽음이 나의 내면을 바꾸고 나를 주관적으로 자유롭게 한다는 논리입니다.
그렇군요. 객관적인 구원의 사건이 있어야만 주관적인 변화에 근거가 생긴다는 말이네요. 그럼 그 자유라는 건 구체적으로 무엇으로부터의 자유를 말하는 걸까요?
모든 종교와 철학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이기심의 노예 상태로부터의 자유를 말해요. 우리는 끊임없이 다른 무언가를 통해서 자기 가치를 증명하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돈, 성공, 타인의 인정, 권력, 외모 이런 것들이 나의 구원자가 되기를 바라죠. 하지만 이런 것들은 결코 우리를 만족시켜주지 못하고 우리는 평생 그것들의 노예로 살게 돼요.
아, 정말 공감 가는 이야기네요. 특히 요즘처럼 SNS, 좋아요 수에 하루 기분이 막 좌우되는 시대에는 더더욱 타인의 인정에 목마른 모습, 그게 다 일종의 노예 상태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는 너의 가치는 이미 가장 높은 값으로 지불되고 증명되었다고 선언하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 더 이상 다른 것들에서 너의 가치를 구걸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 사실을 깨달을 때 비로소 우리는 그 모든 헛된 우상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이게 이 설교의 핵심 주장입니다.
알겠습니다. 논리적으로는 정말 탄탄하게 연결되는 것 같아요. 객관적인 빚, 그걸 갚기 위한 신의 희생, 그리고 그 희생이 주는 내면의 자유까지.
네.
그런데 이걸 지식으로 아는 거랑 내 삶으로 받아들이는 건 또 다른 문제잖아요. 마지막 조각이 남았네요. 이 모든 것을 어떻게 개인적으로 연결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가. 자료에서는 어린아이처럼 되어야 한다고 말하는데 이건 또 무슨 뜻일까요? 좀 막연하게 들리기도 하거든요.
네, 맞아요. 자칫하면 유치해져라, 거나 맹목적으로 믿어라 이런 뜻으로 오해하기 쉽죠. 하지만 설교에서 말하는 어린아이 같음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어린아이에서 발견할 수 있는 두 가지 핵심적인 특성을 가지라는 의미예요.
두 가지 특성이요?
네.
첫 번째는 절대적인 의존성입니다. 아주 어린아이들은 부모랑 협상하거나 거래하지 않아요.
아, 그러네요.
아빠, 제가 오늘 설거지 열심히 할 테니 저녁밥 주세요. 이런 아이는 없죠. 그냥 배고프니까 달라고 해요. 부모가 주는 걸 당연하게 받죠. 마찬가지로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보태려고 하거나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내려는 태도를 버리고 전적으로 예수가 이룬 것을 신뢰하고 의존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아, 내 노력으로 구원을 쟁취하겠다는 생각을 버리라는 거군요. 그럼 두 번째 특성은 뭔가요?
수용에 대한 확신이에요. 어린아이들은 자신이 부모에게 사랑받고 환영받을 거라고 당연하게 기대하고 확신하죠. 4살짜리 아이는 방에 들어오면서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지? 걱정하기보다 모든 사람이 자기한테 관심을 가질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이 지점에서 설교는 아주 중요한 통찰을 제시하는데요. 스스로를 너무 높게 평가하는 교만함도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 아니지만 스스로를 너무 낮게 평가하면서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실까? 라고 의심하는 절망감 역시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잠깐만요. 그 두 가지가 좀 모순적으로 들리는데요. 한편으로는 절대적으로 의존하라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확신에 차 있으라니요. 어떻게 완전히 무력하면서 동시에 완전히 자신만만할 수 있죠? 이 긴장감이 쉽게 해소되지 않는데요.
바로 그 지점이 십자가가 가진 능력이라고 설교는 설명해요. 이 모순처럼 보이는 두 가지 태도를 하나로 묶어주는 것이 바로 십자가라는 거죠.
아,
십자가는 우리가 얼마나 끔찍한 죄인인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그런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얼마나 엄청난 대가를 치렀는지를 보여줌으로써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한다는 거예요.
그 설명만으로는 아직 좀 추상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설교에서 든 비유가 정말 마음에 와닿아요. 예를 들어 저를 잘 모르는 사람이 당신은 참 친절한 사람이군요 라고 칭찬하는 거랑 저의 모든 단점과 이기적인 모습을 다 겪어본 제 아내가 당신은 내가 아는 가장 친절한 사람이야 라고 말해주는 건 그 무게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아,
후자의 칭찬은 우리의 삶을 영원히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잖아요.
아,
이제야 이해가 되네요. 나의 가장 최악의 모습을 아는 사람이 해주는 인정이 가장 강력하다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우리의 가장 추악하고 부끄러운 모습을 모두 아시는 신이 바로 그 모습 때문에 십자가라는 대가를 치르면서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나에게 이토록 소중하다라고 말해주는 사건, 그게 바로 십자가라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사실이 우리를 교만하지도 절망하지도 않게 만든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에 의존적이지만 그런 나를 위해 최고의 가치가 지불되었음을 알기에 확신에 찰 수 있는 거죠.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 이게 이 설교의 결론입니다. 오늘은 십자가라는 패배의 상징이 어떻게 승리와 희망의 서사로 전환될 수 있었는지 그 깊고 단단한 논리를 따라가 봤습니다.
정말 한편의 잘 짜인 지적인 탐험이었네요.
맞아요. 왜 신은 그냥 용서할 수 없었나라는 그 근본적인 신학적 질문에서 시작해서 결국 우리 자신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는 가장 개인적이고 실존적인 문제까지 연결되는 여정이었죠.
자료의 마지막에 소개된 18세기 부흥사 조지 휘필드의 이야기가 긴 여운을 남기는 것 같아요. 그가 이 모든 교리를 열심히 설명한 뒤에 청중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이제 가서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배우십시오.
아,
마치 진리는 한 번의 설교로 깨닫고 끝나는 게 아니라 평생에 걸쳐서 삶으로 배우고 곱씹어야 하는 것임을 암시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 뭐 실패한 메시아라는 역설, 반드시 갚아야만 했던 우주적인 빚의 문제, 때로는 우리를 짓누르는 완벽한 본보기의 딜레마, 그리고 의존적이면서도 확신에 찬 어린아이의 믿음이라는 여러 측면들 중에서 지금 당신의 마음에 가장 큰 도전이나 울림을 주는 부분은 무엇이었는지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이 깊은 탐험을 마무리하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